안녕하십니까, 파생과장입니다. 오늘은 파생과장 본연의 주 업무 <laughs> 파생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생이 뭐냐? 주식이랑 비슷한 건데 이제 선물 옵션이라고, 선물 옵션, 해외 선물, 비트코인 선물 뭐 이런 걸 이제 파생이라고 하는데 저도 잘 몰라요. 뭐 깊게 들어가면 이게 금융공학적으로 너무 복잡한데 거기까지는 제가 모르고, 우리는 이제 매매만 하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매매를 할 때는 사실 그런 복잡한 개념이 필요가 없어요. 이 파생 매매에 대해서 마틴게일 전략이 과연 성공 가능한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틴게일이란 무엇인가? 이게 뭘까? 마틴게일. 예를 들어서 도박을 할 때 첫 거래가 수익이면 10,000원을 걸었다고 치면은 첫 거래가 수익이면 계속 10,000원을 거는 거예요. 다음 거래에도 이제 10,000원을 걸고 또 수익이 나면 또 10,000원을 걸고, 대신에 첫 거래가 손실이면은 10,000원을 걸었으니까 두 번째 거래에는 20,000원을 겁니다. 두 번째 거래가 손실이면 40,000원을 걸어요. 이렇게 곱절로 베팅하는 저 전략인데, 이걸 이제 해외 선물에 접목해 보려고 하니까 이제 해외 선물에 계약수로 베팅을 하니까 한 계약 다음 거래에 수익이 나면 다음에도 한 계약, 손실 시 한 계약 베팅해서 손실 나면은 다음 거래에 두 계약 베팅, 뭐 이런 식으로 베팅을 하는 걸로 제가 한번 테스팅을 해봤습니다. 종목은 나스닥 100 선물, 현재 지금 9월물인데 조건, 매수 조건, 도박이랑은 좀 틀려요. 도박은 이제 10,000원을 베팅하면 10,000원을 다 잃는 구조지만 해외 선물은 내가 언제 손절을 하느냐에 따라서 손실 금액이 달라지니까 조금 다릅니다. 매수 조건은 5일 이동평균선이 20일 이동평균선을 cross up, 상향 돌파할 때, 아주 간단한 기법이에요. 간단한 기법으로 테스트를 해봤고, 매도 조건은 5일 이동평균선이 20일 이동평균선을 하향 돌파할 때, 그리고 반대로 청산 조건, 손절 조건이죠. 매수를 했을 시 5일 이동평균선이 20일 이동평균선을 cross up, 상향 돌파할 때 매수를 하고, 손절 신호는 반대 신호가 나왔을 때 손절을 하면서 바로 반대 포지션을 스위칭하는 겁니다. 5일 이동평균선이 이제 20일 이동평균선을 하향 돌파할 때 매수 포지션을 손절하고 매도 포지션을 진입하는 거예요. 그거를 제가 잠시만요. 이 화면을 통해서 수식으로 한번 작성을 해봤습니다. 처음에 무포지션 상태, 내가 만약에 이게 무슨 뜻이냐면 뭐 내가 만약에 포지션이 없다면, 포지션이 없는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and 조건, 이 조건이랑 이 조건 두 개를 이제 같이 만족했을 때를 말하는 겁니다. Cross up, cross up, MA, moving average, 이동평균선을 말하는 거예요. 종가 5일 이동, C가 이게 종가 크로스, 5일 이동, 5일, 5일이라는 소리예요. 5일 종가 이동평균선을 똑같이 20일 이동평균선을 5일 이동평균선이 상향 돌파할 때, 그게 수식이 이렇게 되거든요. 요 두 개 조건을 만족을 하면은 이제 매수를 하겠다는 소리예요. 쉽게 말해서, 간단히 말하면. 그래서 매수를 해서 수익이 나면 똑같이 한 계약을 다음 거래에도 들어가고, 만약에 이게 손실이면 여기 if else 구문을 넣어서 만약에 손실이면 두 배의 물량을 베팅하겠다. 직전 계약수의 2배 곱하기 2 이렇게 돼 있죠. 하여튼 이게 수식인데, 이게 한마디로 이게 마틴게일 수식입니다. 이게 쉽게 말해서 이게 매수 포지션, 매도 포지션을 저기 스위칭하는 수식이에요. 이거 뭐 설명하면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좀 처음 접하시는 분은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대충 이렇게 뭐 자세하게 설명하기에는 제가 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고, 이제 이걸 이제 적용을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마틴게일 이동평균 수식을 제가 하나 만든 거예요. 여기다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마틴게일 수식을 여기서 이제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방금 아까 전에 그 수식이 요 수식이에요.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적용이 됐어요. 지금 요대로 지금 요걸 시스템을 적용을 하면은 이 시스템대로 얘가 자동 매매를 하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초록색 선이 20일 이동평균선이고 그 빨간 선이 이제 5일 이동평균선이에요. 제가 이제 5일 이동평균선이 20일 이동평균선을 cross up 돌파할 때 매수를 하고, 반대로 5일이 20일 이동평균선을 크로스 다운 하향 돌파할 때 매도를 한다고 그랬죠. 여기 보시면은 5일 이동평균선 이제 돌파를 하고 나서 종가 다음 봉에 완성된 봉이 나온 다음에 이제 종가에 이제 매수를 한 모습이에요. 매수해서 수익이 여기까지 뭐 수익이 났겠죠. 그 다음에 이제 5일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쭉 따라가다가 여기서 이제 다시 5일 이동평균선이 20일 이동평균선을 하향 돌파하면서 크로스 다운이 나왔죠. 여기서 이제 매도 신호가 여기서 산 매수 포지션을 청산하고 여기서 이제 매도 포지션을 스위칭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만큼 수익이 나서 팔고 다시 매도 포지션을 진입한 겁니다. 그럼 여기까지 이제 또 수익이 난 거예요. 이게 지금 단적인 예로 이렇게 길게 보면은 이렇게 거래가 되게 많은데 지금 이 보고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10만 3272포인트를 먹었네. 야, 장난 아닌데? 10만 272 포인트 곱하기 이게 나스닥이 한 틱당 5달러예요. 5달러. 근데 이게 1포인트당 4틱이거든요. 그러면은 계산이 이렇게 돼요, 지금. 그럼 이게 계산하면 얼마냐면, 이게 103272 곱하기 4 곱하기 5달러야. 곱하기 환율 1250. 100만, 1000만, 억, 10억, 25억. 25억 8100. 25억 8180만 원이네. 야, 여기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잘 보세요. 이게 예를 들어서 일봉을 봤을 때 이게 우상향했지 않습니까? 6월부터. 여기서부터 우상향했지만 여기서 테스트를 한 거예요. 지금 6월 10일부터. 여기서부터 이만큼 올랐어. 쉽게 말해서. 그러면 이게 one way로 이제 상승한 거잖아요. one way로 상승하는 장에서는 마틴게일 전략을 했을 때 21억 8천만 원을 벌었다는 거예요, 이게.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게 간단한 이런 누구나 아는 이런 간단한 전략이 21억 8천만 원을 벌어줬다는 거예요. 물론 나는 못 먹었지만 <laughs> 21억 8천만 원을 벌어줬다. 추세를 상방으로 잡고 상방이라고 예상을 한다면 마틴게일 전략은 먹히는 전략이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아, 이거 놀랍지 않습니까, 근데? 야, 이게 좀 놀랍네. 나도 지금 보니까 좀 깜짝깜짝 놀라네, 이거. 마틴게일. 야, 씨, 5분봉 마틴게일 전략인데 이게 결과가 이렇게 나온 거야, 이게. 야, 대단한데? 야, 이 결과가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게 5분봉 마틴게일 전략 6월 13일부터 8월 12일까지의 수익이 10만 3,272 포인트예요. 나스닥 포인트로. 예. 그럼 나스닥 포인트로는 이게 곱하기 4를 해가지고 곱하기 5달러를 해줘야 되거든. 그럼 그 가격이 지금 환율 1250원 잡았을 때, 환율 1250원 잡았을 때 21억 8,180만 원이라는 거예요, 이게. 야, 돈 버는 법은 진짜 어떻게 보면 쉬워. 이거 봐봐, 이거. 와. 마틴게일만 해도 21억 8,180만 원을 벌었다. 이 단순한 5일 이동평균선 전략으로도. 야, 좀 놀라운데, 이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최대 연속 손실 거래 횟수야. 10번을 최대 연속 손실을 봤다는 거거든요, 그럼? 그러면은 돈이 얼마가 있어야 되냐면, 10번이면은 처음에 한 계약 들어갔을 거 아니야. 그 다음에 두 계약, 그 다음에 두 계약 들어갔겠지. 그 다음에 네 계약 들어갔겠지. 그 다음에 8계약, 그 다음 16계약, 그 다음 32계약, 그 다음에 64계약, 그 다음에 128계약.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그 다음에 2, 5, 6이네. 그 다음에 5, 1, 2겠지. 야, 씨. 512계약을 매수할 수 있는 사람은 25억 8,180만 원을 벌었다. 두 달 만에. 야, 512계약이면 이게 512계약 곱하기 뭐 한 저 얼마야? 3천만 원 잡고 그러면 이게 얼마지? 512 곱하기 3천만 원. 와, 이거 뭐야? 억, 10억, 100억, 150억.
150억이네. 아, <laughs> 안 되겠네. 150억. 야, 이거 돈이 150억이 필요하네. 150억. 이거 21억 5천 먹으려고 150억을 써야 되네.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 쉽지가 않은데. 근데 결과는 좀 놀랍긴 하네, 이게. 하여튼 돈이 뭐 한 많으면은 뭐 좀 무조건 이기는 방식이니까. 야, 실패 시 전재산 탕진의 위험. 아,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한 전략이구만. 그냥 한번 테스트를 해본 겁니다. 혹시 저 파생이나 해외 선물 뭐 매매하시는 분들 중에 시스템 매매를 좀 하시는 분들 있나요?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한번 파생과장한테 좀 말 좀 해보세요. 제가 좀 시스템 수식으로 한번 만들어 볼 테니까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은 한번 댓글 한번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뭐 쓸데없는 저기 부질없는 저 마틴게일 되도 않는 거, 그죠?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봤는데 재미로 해보는 거니까. 그럼 투자 초기에 하면은 다 이런 생각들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뭐 마틴게일 하려고 하실 생각 하지 마시고 한번 자기만의 좋은 전략 짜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오늘 재미로 해본 마틴게일 전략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냥 물러가겠습니다. 시설인들 파이팅!